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차 시비가 붙으니까 남성을 무차별로 폭행을 하고 달아난 일당이 있었습니다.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주차장에서 벤츠를 한번 박은 뒤로 내가
벤츠를 한번 사고 그다음부터 걱정하지 마, 촌아. 어. 그래서 엄마가 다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 아니 엄마를 뭐로 부르고 앉아있냐고. 풀어주면 끝나는 거 아니냐고.
아, 내가 차를 나오다가 접촉사고가 났어.
응. 응.
근데 양차 다 아무 이상이 없어.
아니 지금 차가 까졌는데 뭐 이상이 없다고.
제가 내가 제가 제가 어머니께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천천히 알았어요. 알았다니까.
죄송 알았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사고가 났으니까 보험을 부른다고 했는데 지금 보험 부르면 안 되는 상황이니까 보험을 부르지 말고 합의 봐서 끝내자.
그렇지, 응. 어.
근데 합의금을 천만 원을 달라고.
죄송하지만 어디를 부딪혔나요?
아, 아주머니 오셔갖고 더 정신 사납네. 차만 고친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왜, 왜 보험을 부를 수가 없어요?
아니 내 차가 아니에요, 차가 지금.
어, 어디를 부딪혔어요?
내가 찍혔잖아요 지금.
요, 요, 요거 요거 찍혔어요?
도색이 벗겨져 버렸는데.
저 알겠어요. 그런데 아니 가만히 있어 말 좀 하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도색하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아니 반반 갈아야지 뭘 도색을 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발 가르쳐도 좋은데 그럼 상대방 분께서 이렇게 사고 났다면 천만 원 주시겠어요?
내가 막말로 가갖고 병원 누르놓으면 어떡할 거야?
아, 그럼 그렇게 하세요.
아니, 그럼.
저희는 천만 원까지 못
니네 깡패야? 니네 깡패야?
야, 그렇게 말할 필요 없어.
말을 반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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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좀 있어.
내가
내가 내가
아니 장 사장 돈을 거 돈을 안 갚아 차를 끌고 왔는데 차가 끌고 앉았어 지금. 아니 근데 애기들 애들 다 싹 다 데리고 넘어와봐. 다 싹 다 데리고 넘어와봐.
말로
해봐.
아니, 아니야.
해봐. 너 반말 또 해봐.
그러지 마! 아, 죄송합니다.
엄마가 왜 죄송해?
나 갈래 그럼 너, 너 혼자 해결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왜 그러냐? 엄마 왜 오라고 그러니?
알았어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그냥 입금을 하세요. 아주머니가 입금을 하세요. 그럼 불러갖고 해결하겠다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냥 병원에 누워 계셔도 되고 저희는 보험을 할게 주세요.
그래갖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못할 거야 아저씨.
저 제가 그 돈이
아니 아까처럼 반말하고 해봐요. 아, 제가 제가 무릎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무릎 꿇고 무서워. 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릎 내가 무릎
아니 욕을 하지를 말던가. 어?
너 왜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욕해놓고 무릎 꿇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 지금.
죄송합니다.
아저씨 얘기 말씀을 해주셔라고.
알았어, 내가 얘기할게. 내가 얘기를 할게. 내가 어쨌든 천만 해결할 테니까 우리 엄마한테는 니네 뭐라 그러지 마.
아 좋게 말해. 좋게 존댓말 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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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걸로 사실 천만 원은 너무 그러니까 이 차를 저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이거 원상태 복구 시켜드릴게요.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차가 우리 차가 아니라니까 지금.
아니 남의 차든 뭐든 똑바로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저 우리 아들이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걸 변상하고 또 여기서는 또 여기 해당하는 걸 달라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이거 우리가 지금 보험 처리가 하기가 곤란한 상황이니까.
왜, 그건 왜 그런가요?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내 차가 아니다.
잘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저
당신 말을 아니 뭐 해보자며.
야 이씨.
야! 야! 죄송합니다. 어, 저 왜 그러니?
죄송합니다.
엄마, 야, 우리 엄마가 왜 너네한테
죄송합니다. 아우, 너 왜, 왜 반말하게 하다냐 이분들한테.
알았어요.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 죄송합니다.
아니, 엄마.
아우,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받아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우리 걱정 마, 준호나.
어, 알았어, 엄마.
엄마가 다 해줄 거야. 응?
알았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예스 필요, 예스 필요. 걱정하지 마.
받아도 데려와.
엄마 핸드폰 줘, 진짜 왜 그래?
알았어, 알았어, 엄마.
줘, 진짜!
알았어, 줄게.
너 때문에 못 살겠어, 내가 진짜.
줄게, 알았어, 줄게, 알았어.
맞았다잉 지금.
아우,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당신들 원하는 천만 원 제가 드릴게요. 엄마, 내가 내가 줄게. 엄마 걱정하지 마. 내가 당신 천만 원 드릴 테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우리 어머니한테 사과해줘.
아니야, 사과해도 괜찮습니다.
아니, 알았어, 엄마. 엄마, 내가 엄마한테 할 말이 있어. 선생님들, 제가 사실은 살면서 엄마한테 너무 많은 죄를 진 것 같아서 엄마를 행복해 드리고 싶었어요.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거는 엄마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다는 거를 선생님들이 꼭 알아주시고.
좀 조용해. 너희 쓸데없는 말 이분들하고
아니, 어머니도 진정을 좀 하세요.
네.
상관없는 말은 하지 마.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초점이야. 이분들을 다 바쁘죠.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준아, 너 왜 그러니 진짜. 아우, 나 진짜. 너 또 이거 뭐야? 꽃 안 줘도 돼.
아, 엄마, 엄마, 엄마.
꽃이 문제가 아니라 이분들 빨리 문제 해결해야지.
엄마, 잠깐, 알았어.
너 진짜 왜 그러니?
자, 하나, 둘, 셋.
어머니 사랑합니다.
나 이거 못 살겠어.
어?
아우, 나 이때 못 살겠어. 아우, 나 이때 진짜 못 살겠어. 이게 세 번째야 이거.
어머니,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
아니, 아우, 그렇지만 너 몰래카메라 하지. 이거 세 번째야 진짜. 나 진짜 같더라. 와.
선량한 사람입니다.
아, 근데 무섭게 생기셨다라고.
그리고 약간 좀
이거 진짜잖아, 이거 진짜. 무서워서 어떡해. 아니에요. 근데 진짜 무섭게 생기셨어. 아, 나 진짜.
어머니 사랑합니다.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